<laughs> 염분한다고 했으니까 잠깐 기다리죠. 아, 나. 파. 어? 왜 그래, 너? 왜 그래? 왜 나 때리는 척 하려고 그래? 아, 됐나? 아씨, 그냥 안 터졌어, 근데. 아허. 방구다, 이거. 피해주고. 야, 맞다. 85%대 분노예요. 맞죠? 얘. 얘는 기본이 10% 빠지면 다 분노하는데, 얘는 85% 돼야 분노하더라고요. 망할. 아, 배고파. 아, 킬걸, 참. 아씨. 와! <laughs> 와. 원래 하나 맞아도 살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두 분이 나한테 왼쪽으로 둘 다 왔어. 왼쪽으로 둘 다 오면서 겹치게끔 나 거기 사이 꼈어. 아, 대박이네, 이거. <laughs> 와, 이 대박이네, 이거. 하나 맞으면 사는데 두 명이 나한테 정확하게 겹치게끔. 네, 안 좋게 <laughs> 가서 죽었어, 사람들. 아, 맞다. 아, 뭐야. 아, 왜. 속사나가. 대박이네. 와, 이렇게 나를 죽이다니. 와, 돈이다, 꼬리. 납시카님 어서오세요. 빨파. 1, 2이 약간, 1, 2이 더 어려워요. 이게 뭐지? 설명하기가. 어떻게 보면은. 50% 이상에서는 그 원급폭 터지는 타이밍에 몹에, 보스 몸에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고요. 50% 이하가 됐죠. 이제 마지막 개인원, 마지막 개인 장판 나올 때 있죠. 나올 때, 그때 보스 몸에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보여요. 이제 지금 50% 아래니까 좀 있으면 개인원 나올 때, 마지막 개인원 나올 때, 그러니까 마지막이 무슨 의미냐면 그 다음이 바로 원급폭 터지는 거예요. 이거 아직 안 나왔죠. 아직 그 몸에서 빨간색 파란색 안 나왔죠. 그러면은 바로 이거 다음은 원급폭 나온다는 게 아니야.
오늘 시켜 먹을 걸 그랬어. AFREECA님 주신 거. 배고파 지금 너무나. 지금 보이죠? 빨간 색깔. 몸에서 빨간색 보이죠? 아닌지 바뀐지 몰라. 아, 이거, 아니, 이게 쿵쿵쿵 하는 게 왜 안 보이지? 어쩔 때 보이고 왜 어쩔 때 안 보이지? 그거 쓰려고 지금 보고 있었는데. 피해보려고 보고 있었는데. 아이씨, 한 번을 못 해보네. 처음에는 하필 내가 안전자리 있었고. 이상하게 안전자리 있으면 성공하고 그래. 엄마? 아, 4개죠, 4개? 이거 개수 세는 거야, 개수. 4개니까 짝수, 홀수. 지금 홀수를 빨간색으로, 짝수를 파란색으로 세는 분도 있어요. 몹도 빨간색이다. 그러면은 안쪽. 방구다. 맞나? 맞게 말했나 방금? 홀수일 때 몹이 파란색이다. 그럼 안쪽. 짝수인데 몹이 파란색이다. 그때 안쪽. 아, 이거 아닌데? 아씨, 잘못 눌렀다. 친구 사제로 기어서 선판 유물 무기 들고 한 세월. <laughs> 유물이 좀 많이 구리더라고요. 그걸로 거기 가도 엄청 구려요. 지하수로 가도 엄청 구려요. 아, 사제구나. 딜러는 진짜 구려요. 빨간 색깔 보이죠 지금 저거. 죽척한다 여기서. 아니라고? 좋아. 아, 안 보이네? 아니 뭐지? 일부러 가만히 있었거든? 이게 그게 있나 보다. 쿵쿵쿵 하는 게 그때그때 다른가? 아니면 뒤에서 안 보이는 건가? 아, 빡치네. 일부러 가만히 쿵쿵쿵 찍나 보고 있었는데 안 보이네. 네, 1렘이에요 이게. 아니라고 하길래, 아, 그럼 여기, 그럼 밖에서 회피해봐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한 번 회피 못 해보네. 씨, 망할. 망할 망할. 맞아요. 마우스 요새 마포 맞아요. 망할 망할. 네. <clears throat> 홀수 밖 짝수안 30% 이하 반대로. 그거는 그 첫날 공략이고 그 공략은 아니에요. 별누나.
네. 코드비타님 어서오세요. 코드베리님인가? 코드비타. 왠지 <laughs> 그분일 것 같은데. 그 공략 잘못된 거예요. 그 공략은. 보스 몸에 오라도 봐야 돼요. 자, 일단 빨간 색깔 원폭. 토템 안 켰구나. 오예, 용이다. 다시 하려니 못하겠다. 왜요? 자, 일단 시계 방향. 여기가 좀 머리 써야 돼서 좀 어려운 거지. 다른 데는 이렇게 머리 안 써요. 지하 한번 가보세요. 쉬워요. 쉬워요. 뭐에 멈췄어? 파힌이야? 오케이. 멈춰 못 봤다, 씨. 왜 안 돼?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빨간 색깔 반짝 좋아요. 데모스 6이다. 우리 이겼어. 자, 저거 이거부터 숫자 높은 거부터 보실게요. 남은 숫자만큼 제가 가져가거든요. 깼나? 아, 못 깼네. 두 개 먹었네. 두 개 먹었네요. 파란 색깔 터졌죠? 또 터질 때 방금 봤어요? 파란 색깔 터진 거? 빨간색 터지면 한 번 더 터져요. 개인원 나올 때 요거 나올 수 있어요. 개인원 나올 때 룰렛이 돌아갑니다 라는 메시지 뜨나 안 뜨나 봐요. 지금 일단 다음 거 보실 거는 빨간 색깔, 흰 색깔, 그죠? 탱 좋았다. 아, 이리 오려. 아, 채팅창 갑자기 활발해져서 그거 보느라고. <clears throat> 안돼, 화잡이. 아, 같아. 예, 막트예요, 오늘. 아, 왜 썼냐, 이거? 미쳤네. 징 박으려고 했는데 잘못 눌렀어. 자, 1렘을 공략을 못 올려서 그거 올리려고 찍으려고 지금 돌고 있죠? 이 개인 장판 나올 때 룰렛이 돌아갑니다. 램 메시지가 뜨나 안 뜨나 봐요. 정방향.
붙어서 뇌령 갈기면 두 개 다. 야, 안 깨지냐 이거? 아, <laughs> 이거 왜 안 깨지냐? 뇌령도 갈겼는데. 집사가, 아, 집사, 속사, 아, 뭐지? <laughs> 안 깨졌어 저기. 노터치. 잠깐만. 누가 잘못 터치였나봐. 실러서 부활, 이렇게 하고 있고. 룰렛이 굴러갑니다. 보이죠? 파란 색깔 터졌고. 역방향. 어! 망했다. 역방향. 역방향. 붉은색. 붉은색만. 붉은색만. 초반 쉽게 깨고 지금 꼬이고 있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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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임마. 또 안 켰다. 아니. 분노했고, 아이고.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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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여기가 후방인가? 힘증가. 맞네. 아니네, 그냥 때려도 떠네? 그냥 때려도 후방 크리 뜨네? 힘증가 다 뜨네? 파란 색깔. 보자. 역방향. 아, 토템, 아, 토템은 맨날 늦게 켜. 아. 센 거 쓰고 나면 토템 생각나. 푸른색. 푸른색만. 푸른색만. 아이고. 빨간 색깔 번쩍 회피. 용. 아! 늦었어. 위험하네 이거. 오케이, 산. 힐러 죽었는데? <laughs> 이려령. 팔 당길 때 회피. 파란 색깔. 룰렛 굴러가고 있고 역방향. 그죠? 30%까지 빨리 까야 돼요. 늦으면 늦을수록 제가 주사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얀색, 역방향, 흰색만. 어렸을 때도 다 전방, 아니 후방.
아, 안 깨지네. <clears throat> 30% 지났기 때문에 이제 동전 맞기. 아, 오케이. 1. 딱 만수 1 보이죠? 1. 나 이게 참 귀엽더라. 저거 1, 숫자 1 뜨는 게. 저거 맞아주고. 맞으면 7만? 이제 5만 7천이니까 또 맞으면 안 돼요. 아우씨. 파란 색깔 원폭. 맞다. 저 7만 2에서 맞은 거죠, 이렇게. 퍼져요, 퍼져요. 정면이야, 여기? 아씨. 토템 먹고. 한 번 더. 용 떴고. 반대인데? 반대요, 반대, 여러분. 이제 저거 딜도 딜인데 저 맞아주면서 해야 돼, 맞아주면서. 우리가 82죠? 아까 3점짜리 그거 계속 떨어지니까 맞아주세요. 3번. 오케이. 화면 이것 좀 많으니까 잘 안 보인다. 뭘, 아씨. 차징 중에 끊고 가기가 좀 어려워. 분노만 해라, 분노만. 아니, 할 필요 없구나, 참. 와우. 다 깨겠다. 내가 주사위가 4, 2, 3이야? 아유. 아, 못 맞았어. 힐 못 받았네. 92, 97. 저 맞으면 끝. 끝. 수고하셨어요. 두 배면 참 짭짤하겠다. 메달도 두 배 되니까. 그죠?